안녕하세요. 경민이 채널의 경민이 동생 유주예요. 아빠도 있고 엄마도 있고 경민이.
야, 내 속일까 빠지면 어떡해?
경민이를 내일 꼴찌로 말해볼게요. 경민이도 있어요.
오늘은 저희가 특별한 동물 하나 데려왔습니다. 바로 바로 바로.
아니, 동물, 곤충.
아, 곤충이구나. 아이, 똑같아 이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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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넓적 사슴벌레.
넓적 사슴벌레.
이 친구 이름은 넓적이에요.
아주 멋있죠?
아니요.
깜짝 놀랐어 지금. 저기 들어가 있어. 지금 이 친구를 키우고 있는 사육통이고요. 아직 사육통을 구매하지 못했고요. 내일 구매하러 갈 예정입니다.
아직 경민이보다는 나이가 좀 적어요.
그건 당연한 거 아니냐고.
나보다 적나? 나랑 친구나?
몰라, 너랑 친구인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만지지 마. 무서워.
친구가 나무에서 스트레스를 풀고 있는데요.
아직 사육통은 안 샀어요. 그래서 여기 먹이 하나 줬고.
손에 올려볼까요?
아, 올리지 마. 나 무서워. 아빠 손에 올려.
저희 아빠 손에 올려보겠습니다. 네.
아빠는 싫어할 것 같은데.
제 손에 올려볼까요?
아, 무서워. 아, 하지 마, 하지 마.
이 나무는 일단 빼고
아, 들어가지 마, 야.
이 나무만 남았네요.
네, 나무 흔들려. 이 지진이다. 제가 카메라로 흔드는 거예요.
사슴벌레가 지금 여기에 나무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 하는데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 하지 마, 하지 마. 발톱 껴.
발톱이 낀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어, 무서워.
내려올 생각을 하지 않는군요.
아, 나무 갖다 놓지 마.
새로운 나무를 하나 주려고 그러는데
나무를 이쪽에다가 놓고 살짝 붙여줘. 아, 여기 나무.
제가 내가.
아니, 잠시만. 이걸 눕혀놓자. 여기 틈이 있잖아. 들어갈 수 있잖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이렇게, 잠시만, 잠시만. 이거 말고 이거를 이쪽에다 놓자. 여기 틈으로 들어가잖아. 좋아하잖아, 이거. 이거 하나 이쪽에 세워놔.
세우지 마, 세우지 마.
왜?
넘어져, 넘어져.
집은 이렇게 생겼어요.
내일 구매할 예정이에요.
지금 나무.
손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 손에 올리지 말라니까. 나 무섭다니까. 그 말 좀 그만해.
해치지 않아요.
아, 나 그때 손에 여기 그 피났잖아.
곤충과 사람은 아하,
여기 흰적이 남아있어.
그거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다.
여기 살짝. 여기.
다리 하나가 다리 6개 있나 보고 이렇게 있고, 친구가 가질 않아요. 만지지 마.
아, 만지고 싶은데 무서워.
아, 그러면 머리 쪽만 한번 터치해봐.
아, 오빠가 터치해.
하나 쪽, 하나 쪽.
이러면 나무 흔들리잖아. 만지지 마. 지금 스트레스.
엉덩이를 터치하면 얘가 앞으로 가요.
터치해봐.
뒤로 가죠?
에이, 무서워. 살짝 갔어.
나무라서 안 가는 건데
간다.
저기 이제 갈라고. 한번 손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 그만 좀 그만하라고.
<laughs> 이 말을 몇 번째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얘를 어떻게 손을 올리는지가 문제인데요.
아, 나 무서워. 이렇게 하지 마.
저희 아빠한테 물어볼게요. 잠깐만요.
아, 나무를 왜 가져가?
아빠, 얘 어떻게 손을 올려?
뭐를 무엇을 올려?
아니, 어떻게 하냐고 그걸. 오,
아빠다.
지금 싫다고 반응을 했는데요. 새로운 나무랑 결합.
뭐야? 뭐야? 나 배터리 없어. 아, 그 충전기 좀 가져와봐. 빨리, 나 배터리 없다니까. 아까는 오빠 얼굴을 찍었어요.
저 얼굴 공개하지 마세요.
옆모습만 찍었어요.
예전에 제일 짧은 영상에는 경민이 채널 끝.
좀 멀리 할까요? 넓적이 다리가 지금 6개 맞고요. 더듬이 2개 맞고요.
그렇게 진호 채널은 어떻게 됐을까?
턱이 있고.
진호 채널에 진호 오빠 동생 어진이랑 같이 놀고 싶다.
그런 얘기를 왜 여기서 해. 여러분, 저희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laughs> 앞으로 이런 생물 많이 사가지고 유튜브에 많이 올릴 거예요. 앞으로 많이 봐주세요.
경민이는 그 곤충 박사가 된다면서 곤충을 손에 올리지도 못해요.
만지는 건 잘해요.
만지는 건 나보다 잘하지. 손 좀 걷어야겠어. 내 잠옷이 더러워질 것 같아.
대신에 손에는 못 올리겠어요. 뭐야, 뿔로 뜯네.
오, 여기로 올라간다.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사슴벌레 여기 턱 사이에 갈색 같은 게 있네. 저기 사슴벌레 혀예요, 혀.
혀라고? 나 그냥 보기 싫어. 오빠가 좀 찍어봐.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공디 공디.
안녕. 안녕.